일본 수도권의 신문사 2부. 안녕하세요. 일본 신문 보기 제1회 일본 수도권의 신문사 2부를 시작하겠어요. 각 신문사는 어린이 신문과 학습을 목표로 하는 중고생을 위한 신문과 영어신문 등 다양한 세대를 향한 신문을 발행하지요. 영어신문 중에서는 1897년 창간된 The Japan Times가 대표적이며, 그리고 Japan Times Alpha는 New York Times와 함께 볼 수 있어요. 그 외에 흔히 편의점에서 볼 수 있는 석간후지와 일간현대와 기타 스포츠 신문 등이 있어요. 석간후지와 일간현대의 이 둘은 타블로이드 판이며 그 성격은 영국의 Sun 혹은 Mirror와 같이 흥미 위주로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지요. 지방에는 각 지역의 이름으로 신문사와 TV 방송국이 존재하고 있어요. 대부분은 수도권의 언론사와 같은 그룹의 계열이거나 혹은 협력 관계에 있어요. 닛케이는 경제신문의 대표격으로서 많은 회사원과 경영자들이 구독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 외에 일간 공업신문 등 일부 계층을 대상으로 한 다수의 신문이 존재하지요. 가장 많은 판매 부수 혹은 구독자 수를 자랑하는 곳은 요미우리이며 그 다음은 아사히로 알려져 있어요. 다음은 각 신문사와 공중파 TV 방송국의 관계에 대하여 소개하려고 해요. 각 신문사들은 TV 방송국과 같은 그룹의 계열 혹은 협력 관계에 있어요. 여기서 잠깐 수도권의 공중파 TV 국과 채널 번호에 대하여 소개하여 보지요. 리모컨의 1번은 NHK 국영방송이에요. 4번은 요미우리 TV이며 우파답게 요미우리 신문과 산케이 신문의 기사가 소개되지요. 5번은 아사히 방송이에요. 아사히 신문의 기사가 소개되지요. 6번은 TBS TV예요. 마이니치 신문과 도쿄신문의 기사가 소개되지요. 그리고 8번은 후지TV이며 우익의 방송사로 알려져 있어요. 다음은 각 언론사의 정치 성향에 대하여 소개하겠어요. 요미우리와 산케이는 우익을 대표하지요. 아사히는 진보를 대표하고 마이니치는 진보에 가까운 중도파로 여겨지고 있어요. 모든 언론사, 특히 TV 방송은 정부의 정책과 정치인들을 비판하는 기사에 대하여 매우 신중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방송 면허는 유효기한이 있어서 정기적으로 면허를 경신할 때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으로 보이네요. 언론의 자유에 미묘하게 기술적으로 족쇄를 채운 제도이지요. 그런 면에서 일본의 모든 언론사들은 보수주의에 속하고 있다는 느낌을 자주 받아요. 어쩌면 이는 일본의 대부분의 국민이 늘 자민당에 투표하는 습관과 같다고 할까요? 다음은 구독 요금에 대하여 소개하겠어요. 2021년 7월 구독료가 인상되었으며 2022년 7월부터 각 신문 구독료는 또 다시 인상되지요. 협회를 통하여 카르텔을 형성하고 또 담합하고 있는 냄새가 풍기는 부분이기도 해요. 모두 같이 가격을 올리고 같은 날 다 같이 휴간하고 등 서로 경쟁을 하지 않아요. 소비자인 구독자에게 선택의 권리를 허락하지 않으며 자기들의 기득권도 지킬 수 있고요. 저의 집은 마이니치의 조간과 석간을 구독하고 있어요. 월 구독 요금은 4,300엔으로 올랐어요. 아침 신문만을 구독할 경우 월 3,700엔 하지요.
요미우리와 아사히는 4,400엔으로 인상되었어요. 매일 새벽 배달된 신문을 가지러 문을 열면 앞집 현관문에도 늘 신문이 꼽혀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신문이 보이지 않아요. 아마도 신문 구독을 중지한 것 같아요. 모든 물가가 오르며 긴장하는 가정들이 많이 늘고 있어요. 인터넷으로 뉴스를 볼 수 있는 요즘, 신문의 중요성은 옛날과 달리 많이 떨어진 모양새이지요. 인터넷에서 각 신문을 구독할 수 있지요. 회원 등록을 하여야 하며 무료 회원인 경우 읽을 수 있는 기사가 극히 제한적이에요. 배달되는 신문을 구독하면 기본적으로 모든 기사를 볼 수 있어요. 2022년 6월 현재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신문은 한 부에 150엔에, 니케이 신문은 170엔에 판매되고 있었어요. 2022년 7월 현재 요미우리는 150엔으로 가격이 변함없었으나 아사히는 160엔, 니케이는 180엔으로 인상되었어요. 다음은 신문의 휴간일에 대하여 소개하지요. 기본적으로 월 1회 제2월요일에 주요 신문들이 휴간을 해요. 1월 1일은 설날이지만 시민들은 다음 날인 2일에 휴간을 하지요. 제2월요일이 휴일의 경우는 다음 날이 휴간일이고요. 하지만 월드컵이나 올림픽 등의 특별한 기간 중에는 휴간을 하지 않아요. 휴간일의 목적은 두 가지로 알려져 있어요. 하나는 배달하시는 분들이 휴식을 취하도록 하기 위함이며 또 하나는 인쇄기의 메인터넌스를 위한 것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제1회 영상을 마치며 이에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함에 있어서 시작보다는 계속되는 관리와 운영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요. 일주일 혹은 한 달에 1회 이상의 영상 제작을 목표로 하겠어요. 다음 회부터는 일본의 신문에서 다루는 제1면과 사회면의 기사와 사설 등을 중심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어요. 이상으로 이번 제1회의 영상을 마치겠어요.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려요.